지금부터 웃음이 가득한 예쁜키즈 어린이집의 행복한 소식들을 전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지금부터 예쁜키즈 어린이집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복숭아를 자르고 설탕을 넣어 달콤한 복숭아청을 만든 해찬솔 반으로 가보시죠.
칠월 십일일 해찬솔반 친구들은 복숭아청을 만들며 계절 과일의 매력을 경험했습니다. 만드는 방법을 알아보고 제일 먼저 빵칼을 사용하여 복숭아를 스스로 잘라보았습니다. 슥싹슥싹 집중해서 칼질을 하고 여러 조각으로 만든 복숭아를 유리병에 넣었습니다. 조심조심 설탕을 복숭아 사이사이에 넣어 복숭아청을 만들었습니다. 이 활동을 통해 아이들은 여름철에 많이 먹을 수 있는 복숭아의 맛과 향을 직접 경험하면서 계절 과일을 활용한 다양한 음식을 만들 수 있는 재미를 발견했습니다.
해온반 친구들이 다양한 모양의 얼음을 탐색하며 신나게 놀았습니다. 또한 다양한 방법으로 얼음을 녹여보았습니다. 어떤 방법인지 한번 보시죠.
지난 칠월 십일일 해오름반 교실에서 얼음 탐험으로 흥미진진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선생님께서 주신 다양한 모양의 얼음을 만져보고 살펴보며 탐색해보았습니다. 수건을 깔고 얼음을 옮긴 후 얼음이 녹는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입으로 호 불어보고 빨대로 불어보고 손으로 녹여보고 부채를 붙이며 얼음을 녹여보았습니다. 녹고 있는 얼음을 누페로 관찰해보았습니다.
해오름반 친구들은 얼음 탐험을 통해 자연과학적 현상을 경험하고 이해하는 기회가 되었으며 더 넓은 세상을 탐험하며 즐거움을 느낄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예쁜키즈 어린이집에 여름을 맞아 차오름반 수영장이 생겼습니다. 물놀이의 안전규칙을 알아보고 안전하고 신나게 수영놀이를 하는 교실로 빨리 가보시죠.
지난 유월 십칠일 차오름반 수영장이 개장을 해서 여름철 물놀이를 위한 안전 규칙을 배우는 활동을 진행했습니다. 먼저 수영을 하기 전 제일 중요한 활동으로 열심히 준비 운동을 했습니다. 수영 모자를 쓰고 수경을 쓰고 순서를 지켜 차례차례 수영놀이를 했습니다. 옆 친구와 부딪히지 않도록 조심하면서 대형으로 수영장을 누비는 재미있는 놀이를 했습니다. 차오름반 친구들은 물놀이의 즐거움을 경험하면서 안전에 대한 중요성을 깨닫고 가족과 함께하는 시원한 물놀이를 준비할 수 있었습니다.
무더운 여름에 시원하게 보낼 방법은 바로 여름부채 만들기입니다. 나만의 자기자지 부채를 만들며 더위를 식히는 숲이아빠 친구들을 만나보았습니다.
지난 칠월 십일일 수피아 친구들이 시원한 여름을 보내기 위한 특별한 활동을 준비했습니다. 여름철 더위를 식히기 위해 어떤 물건이 있는지, 어떻게 사용하는지 알아보았습니다. 특히 손으로 움직이며 사용할 수 있는 부채에 대해 집중했습니다. 어린이들은 자신이 좋아하는 그림을 선택하고 어떻게 하면 예쁘게 꾸밀지 이야기를 나누고 집중해서 색연필로 색칠했습니다. 각자가 만든 부채를 보여주며 즐거움과 자부심을 공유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수피아 친구들은 부채를 만들며 더운 날씨 속에서 즐겁고 시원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참누리반 친구들은 뿅뿅이로 알록달록 예쁘게 물고기를 꾸며주었습니다.
예쁘게 변신한 물고기랑 신나게 헤엄치는 놀이하는 참누리반 바닷가로 가볼까요?
지난 칠월 십일일 찬누리반 친구들은 비닐 물고기 꾸미기 활동을 통해 다양한 물고기의 생김새를 관찰하고 자신만의 생각과 느낌을 표현하는 기회를 가졌습니다. 비닐에 신문지를 넣어 만든 물고기에 뿅뿅이를 붙여 물고기를 알록달록 꾸몄습니다. 어린이들은 창의적인 능력을 발휘하여 자신의 창작물을 완성하는 즐거움을 경험했습니다. 바다 생물과 우리 친구들이 놀고 있는 찬누리반 바닷가에 예쁘게 변신한 물고기를 가져가 열심히 헤엄을 치며 놀았습니다. 찬누리반 친구들도 찬누리반 바다에서 신나게 물놀이를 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미리네반 친구들이 블루베리, 포도, 딸기 등 맛있는 아이스크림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칠월 십일일 미리네반 친구들은 미술 활동을 즐기며 여름의 시원함을 느꼈습니다. 아이스크림을 꾸며요 라는 주제로 자유롭게 아이스크림을 상상하고 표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휴지를 탐색한 후 아이스크림에 풀칠을 하고 휴지를 찍거나 뭉쳐서 붙이고 콕콕 도트 물감으로 찍었습니다. 미리네반 친구들은 다채로운 색의 도트 물감으로 다양한 아이스크림의 맛을 표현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해볼놀이로 대근육 발달과 집중력 향상을 키우고 있는 미리네 일반 친구들을 만나보겠습니다.
칠월 십일일 미리네 일반 친구들이 실내놀이 시간에 대근육 활동으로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샤워볼의 촉감을 느껴보고 언제 사용하는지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그 이후 위로 던져서 샤워볼을 받아보고 굴려보고 던지며 신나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집중력을 향상시키고 걷고 뛰는 활동으로 대근육 발달과 건강한 체력 발달을 촉진시켰습니다. 또한 바가지를 이용하여 샤워볼을 주고받으며 친구들과 소통과 협력을 강화시켰고 친구와 함께하는 놀이의 즐거움을 느끼는 긍정적인 경험을 한 시간이었습니다.
뿅뿅이로 아이스크림을 꾸미고 팥빙수 노래에 맞춰 멀티톤을 연주한 라온반 친구들을 만나볼까요?
지난 칠월 이일과 삼일 나라찬반 교실과 강당에서 여름을 맞이하여 아이스크림 꾸미기와 팥빙수 노래 듣고 연주하기라는 두 가지 활동이 진행되었습니다. 먼저 아이스크림 꾸미기 시간에 아이스크림 그림에 색을 칠하고 뿅뿅이를 붙여 다양한 아이스크림의 맛을 표현해 보았습니다. 여름에 친구들이 가장 좋아하는 아이스크림 가게 놀이를 한 후 창의적으로 나만의 아이스크림을 꾸며보았습니다. 또한 팥빙수 놀이를 한 후 팥빙수 그릇처럼 생긴 멀티톤을 연주해보며 소리를 탐색해보았습니다. 팥빙수 노래를 들으며 손유희를 하고 멀티톤을 연주하며 자신을 표현하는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다양한 색깔의 비눗방울에 목욕탕에 아이스크림에 엄마 머리에 찍어보며 신나게 놀이한 유치원반 친구들을 만나러 가볼까요?
지난 칠월 십일 일천반 친구들은 창의력을 발휘한 특별한 미술 활동을 진행했습니다. 샤워할 때 볼 수 있는 비눗방울을 휴지심으로 도장을 찍어 그림 위에 표현해보며 일상생활에서 익숙한 물체의 변화와 특성을 탐색하며 미술도구로 표현했습니다. 또한 샤워볼 탐색놀이를 해보았습니다. 친구들의 몸을 닦아주며 샤워볼의 촉감을 경험하고 바가지에 샤워볼을 넣어 통통통 튀어보기도 했습니다. 샤워볼을 던져 바구니에 골인시켜보고 목욕탕 물을 떠서 뿌려보는 등 재미난 활동을 했습니다. 일천반 친구들은 신체 조절과 동시에 생활 속 물건들을 탐색하고 배우는 기회를 가질 수 있었습니다.
아이스크림 가게 놀이, 달팽이 꾸미기, 신나는 열정 등 즐거운 여름을 보내고 있는 나라찬반 교실로 가보겠습니다.
나라찬반 교실에서는 더운 여름을 시원하게 보내는 다양한 활동이 있었습니다. 자신의 사진이 붙어있는 수박 부채를 꾸미고 서로 부채를 붙여주었습니다.
바닷가에서 볼 수 있는 꽃게가 되어 음악에 맞춰 연주도 해보고 아이스크림 가게놀이도 하며 내가 좋아하는 아이스크림도 맛있게 먹었습니다. 노래에 맞춰 신나게 율동도 하며 멀티톤 악기도 연주해보았습니다. 나라찬반 친구들은 다양한 활동을 하며 더운 여름을 즐겁게 보냈습니다.
예쁜키즈 어린이집에 귀여운 동생들이 행복하게 지내고 있는 모습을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한 번 더.
Stomp your feet, stomp your feet.
아, 잘한다. 잘하고 있어요. 자, 지금 한 번 더 해보자. 우리 이렇게 노란색 꽃이 꽃탑이야. 뾰족한 꽃에
Ten. Ten little fingers, ten little fingers, ten little.
네.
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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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어 했어. 그렇지.
깨끗하게 씻고.
지난 칠월 십팔일 따뜻한 나눔의 손길이 작전 서운동 행정복지센터에 전해졌습니다. 예쁜키즈 어린이집은 일 년에 이 회 정기적으로 이웃을 위해 기부하고 있습니다.
우리 동 관내에 거주하시는 생활이 곤란한 할머니, 할아버지, 장애인, 마음이 아프신 분들, 이런 어려운 분들에게 어, 쌀이 지원이 돼서 어, 경제적으로 많은 도움을 받게 되는 이웃돕기 성품으로 사용이 됩니다. 이 예쁜키즈 어린이집은 지금 계속 한 해에 두 번씩 정기적으로 기탁을 꾸준히 해주시는데요. 관내에는 예쁜키즈 어린이집만 저희한테 기탁을 해주시고 있고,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 미래 세대의 주역인 아이들을 직접 데리고 오셔서 이런 나눔 기회를 체험할 수 있게끔 정말 교육적인 효과가 높구나. 그리고 원장님께서 아이들의 인성교육까지 실제로 이웃과 더불어서 같이 사는 교육 기회를 또 제공해 주신 거라 아주 훌륭하다, 이런 생각이 예, 들어서 또.
쌀 기부 현장에 해오름반과 차오름반 친구들이 함께했습니다. 예쁜키즈 어린이집은 이웃과 함께 살아가는 데 지속적으로 노력하겠습니다.